십 화가 방송되었는데요. 갈수록 동주 친부가 누구인지 정말 헷갈리는 상황이죠. 십 화 내용으로 보면 동주 친부가 여순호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여러 상황을 종합해 볼 때 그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동주는 피정이를 통해 어린 시절 자신이 입고 있던 옷과 소지품을 건네받았는데요. 그런데 그 안에서 충격적인 걸 발견했습니다. 바로 어린 시절 자신이 중요하게 간직했던 대산 배지였죠. 그런데 그 배지를 본 동주는 한눈에 그것이 대산 것이라는 걸 알았는데요. 그런데 대산가 일원도 아닌 자신이 배지를 가지고 있었던 것에는 의문이 남죠. 순간 동주는 자신 출생의 비밀이 여기에 있음을 직감합니다. 그런데 자신 옷에서 이보다 더 중요한 증거가 나오는데요. 바로 여순호가 자신을 안고 있고 허일도를 비롯한 친구들과 함께 찍은 사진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진 안에는 엄마인 경원도 있었는데요. 문제는 동일한 사진이 허일도 핸드폰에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순간 동주 머릿속에는 오만 가지 생각이 떠오르지 않을 수 없죠. 동주는 차 안에서 왜라는 물음표를 가지고 사진을 보고 있는데요. 이때 집을 나온 여은남이 동주를 발견하죠. 동주는 은남에게 그 사진을 보여주는데요. 그리고 사진 속에 자신을 안고 있던 남자가 은남 아버지 여순호라는 걸 알고 충격에 빠집니다. 이렇게 되면 자신과 은남이 남매가 될 수 있는 상황이기에 동주는 할 말을 잃어버렸죠. 그런데 은남으로부터 더 충격적인 사실을 듣게 되는데요. 여순호를 비롯해 아이 엄마까지 죽인 사람이 바로 허일도라는 것입니다. 이제야 동주는 그간 은남이 보인 행동을 조금이나마 이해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은남은 차덕희와 허일도에게 복수하기 위해 자신 몸에 상처를 냈었죠. 그 상처를 보게 된 동주가 가려주기 위해서 두 사람이 함께 타투도 했던 것입니다. 게다가 자신을 배신하면서까지 결혼하려 한 이유도 알게 될 것 같은데요. 허일도를 상대하기 위해서는 대산 지분이 필요했던 것이죠. 염희철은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인 것 같은데요. 물론 고교 시절에 그로 인해 동주가 자퇴를 했지만 말이죠. 어쩌면 그 사건도 아이들끼리 충분히 잘 해결할 수 있었던 부분이었는데요. 그런데 염장선이 개입하면서 좋지 않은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것이 염치선 말대로 현재까지 염희철과 동주가 앙숙으로 지내는 이유이고 말이죠. 그런데 염희철은 은남과 이혼을 선언했는데요. 자신에게 이혼을 요구하고 동주에게 가겠다는 은남을 더 이상 잡을 수 없었던 것이죠. 더 이상 비참해지기 싫었던 것입니다. 결혼에 대한 위약금 또한 자신이 해결하겠다며 그냥 보내주었죠. 결국 이혼은 은남이 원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는 거라고 얘기했는데요.
이것 또한 은남을 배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과 이혼하게 되면 차강천에게서 받은 주식을 다 뱉어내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은남이 아니라 여미철 이혼했다면 상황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드디어 동주와 은남이 한 집에서 살게 되었는데요. 허일도를 제거하기 위해 두 사람은 어떤 작전을 펼치게 될지 몹시 궁금해집니다. 예고편에서 동주가 공비서를 압박하는 듯 보이는데요. 자신이 성현이라는 사실을 그 누구에게도 발설하지 말라는 것이었죠. 그런데 또 다른 장면에서는 차덕희를 비롯해 가족들한테 분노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대산가 어른들이 자신한테 무슨 짓을 했냐고 말이죠. 그런데 성현이라는 아이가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서 돌아오니 여전히 죽이려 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장면은 선뜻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공비서한테는 비밀로 하라고 하고 이 장면에선 엄청난 분노를 쏟아내니 말이죠. 혹시 이 장면은 허일도나 차덕희가 아닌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는 장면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십일 화에서는 드디어 지선우가 차선우가 된 듯 보이는데요. 동주는 불안해하는 지영수에게 자신만 믿으라며 차선우로 만들어 보겠다고 했었죠. 차덕희는 지선우가 자신 집에까지 등장하자 심한 불안을 느꼈는데요. 결국 지영수에게 찾아가 협박하기까지 이르렀죠. 명대로 살고 싶으면 대산가에는 얼씬도 하지 말고 조용히 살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나운서인 지영수가 세상에서 사라진 것도 차덕희 때문이었는데요. 임신한 지영수를 찾아가 떠나지 않으면 아이가 위험할 수도 있다는 협박 때문이었죠. 차덕희의 광기에 놀란 지영수는 선우를 지키기 위해 거짓 인터뷰까지 했는데요. 자신 아이는 정자기증센터에서 받은 것이라고 했죠. 이렇게 지영수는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것이 차덕희가 두 모자를 건드리지 않은 이유이고 말이죠. 하지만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듯 지영수는 야망을 숨기고 있었는데요. 선우가 성장할 때만을 기다려왔던 것이죠. 그리고 지금이 그때인 것입니다. 동주는 지영수에게 차강천 옆에 있을 것을 조언했는데요. 그래야 선우를 지킬 수 있고 대산을 가질 수 있다고 말이죠. 즉 차강천의 정식 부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지영수는 누구도 건드리기 어려운 존재가 되는 것이죠. 차강천은 차덕희와 지영수 모자를 불러놓고 회사 일을 배우라고 지시하는데요. 갑자기 들이닥친 이 상황이 어이없기만 한 차덕희이죠. 선우는 대산가를 바라보며 몹시 흥분한 상태인데요. 한때 미혼모의 아들이었으나 이제 정식 대산 후계자가 된 상황이죠. 이제부터 신분 변화를 즐기며 차덕희를 자극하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두모자는 거처 또한 차강천 집으로 옮기지 않을까 싶은데요. 안전 문제가 있기에 외부에 현재처럼 둘 수는 없는 상황이죠. 이렇게 되면 차덕희가 지영수를 어머니라 불러야 하는 상황이 된 것 같은데요. 이 상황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예고편에서 염장선이 의미심장한 발언을 하는데요. 자신이 후배님한테 선물 같은 분을 소개한다고 말이죠. 후배님한테는 든든한 조력자가 될 거라고 말하는데요. 과연 염장선이 말한 든든한 조력자가 누구일까요? 십 화에서 염장선은 이철용까지 동주에게 넘어가자 엄청난 분노를 쏟아냈는데요. 이철용이 동주 편에 선 이유는 단 한 가지였죠. 바로 나라사랑 비자금 이조원이 동주 손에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분노한 염장선이 허일도에게 대안을 제시하라고 했는데요. 허일도가 생각해낸 방법은 이것이었죠. 대산을 자신이 접수하게 되면 이조원 따위는 충분히 메꿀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현재로서는 허일도가 대산을 차지할 방법은 없어 보이는데요. 차강천이 버티고 있는 이상 어려워 보이죠. 게다가 누가 봐도 대산 후계자는 차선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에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요. 첫 번째는 차강천 치매를 더 빠르게 진행시키는 것이죠. 커다란 충격을 받게 되면 충분히 가능한 일로 보이는데요. 차강천 치매가 더 심해진 것도 동주 시나몬 사건 때문이었죠. 두 번째는 아무것도 모르는 선우를 자신 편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물론 이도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선우는 동주를 형이라 부르며 많은 의지를 하고 있는데요. 게다가 인물 소개란에 보면 망나니처럼 굴다가도 동주 말은 따르는 동주바라기라고 되어 있죠. 그렇다면 남은 한 가지는 지영수를 설득하는 것입니다. 선우가 후계자가 되는 걸 막지 않을 테니 대신 자신들과 손잡자고 말이죠. 차강천 치매가 언제 악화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잘 판단하라고 압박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영수 또한 이런 상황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죠. 어쩌면 염장선 말대로 선우가 안전하게 대산을 물려받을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염장선은 이철용이 자신을 손절할 움직임을 보이자 심하게 분노했는데요. 게다가 부회장 자리 또한 허일도가 아닌 최기현한테 넘어가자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죠. 분노한 염장선이 명패로 허일도 머리를 내리치는 상황까지 발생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머리에서 피가 흘러내리고 있음에도 제대로 반항 한번 하지 못하는 허일도였습니다. 이는 오래전 사건과 관련이 있는데요.
허일도는 민주화운동 당시 검찰에 잡혀갔었죠. 그곳에서 심하게 구타를 당했는데요. 문서를 들이밀며 내부 조직도와 친구들 이름을 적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친구들 이름을 말할 수 없었던 허일도는 끝까지 버텼는데요. 그러나 더 이상 버티기 어려울 정도로 더 잔인한 인간이 들어왔던 것입니다. 바로 염장선이었죠. 결국 버틸 수 없었던 허일도는 친구들을 배신하게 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허일도는 풀려났지만 다른 친구들은 잡혀가 죽음을 맞이했던 것이죠. 이후 염장선은 허일도의 죄책감을 이용해 지속적으로 가스라이팅하면서 자신 사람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머리에 피를 흘리면서도 한마디 반항도 하지 못한 이유이죠. 트라우마가 그토록 무서운 이유입니다. 동주친부가 누구일까에 대해 정말 많은 의견들이 있는데요. 심지어는 이철용이라는 설까지 있었죠. 그런데 왠지 그들은 아닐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마도 민들레라는 이름이 등장한 것으로 보아 그것과 관련이 있을 확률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그런데 성현이라는 인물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요. 심지어 관리자조차 성현을 알고 있었죠. 그리고 성현이 어린 시절 염장선이 데리고 있었다는 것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렇다는 건 그가 국정원 요원일 확률이 가장 높다는 것입니다. 아마 해답은 민들레 파일에 들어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당시 민들레 파일에는 정재계 인사들에 대한 많은 정보가 들어있다고 했는데요. 그런데 그 파일이 세상에 알려는 졌지만 파일 자체는 폐기하지 못했다고 했죠. 그리고 그 파일이 어디에 있는지를 아무도 모른다고 했었는데요. 그렇다면 혹시 동주 아버지가 파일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죠. 드라마 내용상 보면 그 파일에는 염장선 비리도 엄청나게 들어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그 파일을 없애려 했지만 동주 아버지가 절대 내놓지 않았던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염장선은 파일이 드러나는 순간 자신도 끝이기에 동주 아버지를 제거해버리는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